창녕대 대미를 장식한 라스트대회가 지금 여러분 시작합니다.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두 선수, 자, 몸도 마음도 많이 지쳐있지만 여러분의 응원과 함성 속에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자, 박수 치신 분들 이번에는 소들이 여러분들을 째려본 게 아니에요. 박수 쳐서 고맙다고 쳐다보는 거예요. 왜 박수를 치다 마노? 그런 얘기. 자, 지금 엄청 기싸움이 심하죠. 오전에 우진과 갑범의 경기도 한 5분 동안 저렇게 기싸움을 벌였다가 결국은 이제 머리를 맞대고 자웅을 갈았는데요. 그만큼 상대방들이 느끼기에 만만치가 않다. 에야차! 먼저 완투치는 제일 맛이 어떠냐? 다시 완투치는 제일 밀고 들어갈 갑범. 자, 일단은 접근전 상태. 몸무게 차이가 한 200kg에서 300kg 차이 보겠습니다. 살짝 머리를 숙이고 일단 각기로 불을 서로 댔고요. 으야차! 원투! 치는 제일 밀고 들어갑니다. 갑범이 휘청하죠. 으야차! 다시 접근해 버리는 갑범. 과연 어떻게 될까요? 200kg의 몸무게를 차이 극복하고 소백두 체급에서 1위를 한 제일이가 백두급 통합 챔피언이 아니다. 갑범은 갑범이다. 무거운 한계 체중 없는 갑범이 다시 한번 이 창녕대에서 또 한 번의 백두급 통합 챔피언이 되면서 대회 2연패를 차야 관자놀이에 펀치를 집어넣는 제일. 자, 갑범이 지금 펀치를 허용하지 딱 붙어있죠. 자, 제일은 일단 날려놓고 경기를 하는 부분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요. 근접전에서의 펀치는 약할 수밖에 없죠. 그렇죠? 자, 으야차! 밀어붙이는 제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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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는 갑범! 으야차! 돌아섰습니다. 이럴 때 관중 여러분, 이왕에 주실 박수 같으면 힘차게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 소요시간 2분 40초. 자, 투! 찍어 누르는 갑범! 일어나는 제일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펀치를 치다가 헛스윙 바로 찍어 눌러버리죠. 갑범이 살짝 돌아섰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천하의 갑범이 제일이 한번 눌러 이기면서 대이변이 일어날까요? 아니면은 역시 갑범이 다시 한번 제일을 제끼고 통합 챔피언 창녕지의 이관왕에 오를까요? 보겠습니다. 3분 25초. 자, 몸무게 차이는 뭐 많이 나니까요. 두 선수 정중동 다시 한번 이제 강하게 힘을 쓰기 시작할 겁니다. 자, 야차! 목을 주는 갑범, 밀어붙이는 제일, 뒤뚱뒤뚱. 자, 이 갑범이 제일을 만나서 자, 초반 좀 고전을 하죠. 과연 한 200kg의 체중의 한계차를 딛고 제일이 힘으로 이겨낼까요? 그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나 뿔을 걸어서 딱 저렇게 이제 빼앗으면은, 자, 으야차! 자, 목덜미 쪽 한번 보세요. 양 선수 뭐 사정없습니다. 자, 순식간에 으야차! 순식간에 지금 자세가 바뀌었죠? 빙글빙글 돌아서는 제일. 자, 위험좀 빠져나왔고 갑범이 다시 한번 머리를 숙이면서 관중 여러분 이럴 때 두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 한번 주시고, 으야차! 계속해서 펀치. 자, 목맞대기가 들어갑니다. 만만치 않습니다. 소백두 1위 제일, 대백두 1위 갑범의 백두급 통합 타이틀 매치 한판 승부입니다. 제20회 2023년 창녕 전국민속소 힘겨루기 차차차차 가자! 버티는 갑범. 아이고 숨차다. 대단한 경기입니다. 한 10m 자기보다 200kg이 넘는 몸무게를 들배지기로 주둥이 들치기로 쭉 밀고 들어갔던 제일이었습니다. 대단한 경기입니다. 5분 35초. 자, 현재 다시 한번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제일이 공격, 버티는 갑범. 자, 힘으로는 일단은 갑범한테는 안 될 겁니다. 과연 이 제일이 용수철 타격이 언제 나올까요? 그 용수철 타격이 한번 나온다면은 이 갑범도 장담 못합니다. 이 용수철 타격이 뭐냐? 딱 머리를 떼놓고 뒤로 딱 제껴서 강하게 내려꽂는 펀치를 용수철 타격이라고 합니다. 제일이 그걸 잘 쓰는데 과연 갑범한테 그게 통할지 보겠습니다. 힘으로는 아마 여러분들이 외관상으로 볼 때도 힘으로는 좀 힘들겠네요. 다시 한번 두 선수 정중정입니다. 슬금슬금 중앙자리로 살짝 돌아 들어오는 제일. 일단은 제가 오전에 설명드렸듯이 중앙자리에 있는 선수가 뭘 해도 뭘 당해도 여유가 있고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갑범의 주특기는 울장치기입니다. 강력한 뿔거리에 의한 상대방을 울장으로 강력하게 쳐내버리는 그리고 마무리가 굉장히 독한 그런 선수입니다. 두 선수, 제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일도 마무리가 강한데 아무튼 승패가 나면은 내소보다는 쫓아가는 손을 우리 두 분 조련사님들이 베테랑이니까 서로 잘 보호해 주시기를 부탁 말씀드리면서 7분 20초. 자, 밀어붙이는 갑범, 버티는 제일. 자, 이제 저렇게 딱 보십시오. 갑범이 한쪽 뿔과 뿔이 서로 엉켜있죠. 자, 왼쪽 뿔각은 제일이, 그리고 오른쪽 뿔각은 갑범이. 자, 밀고 들어갑니다. 주둥이로 쭉쭉 밀고 들어가는 갑범. 자, 일단 힘에서는 내가 위다. 힘은 뭐죠? 목심에서 나온다고 했죠. 일단은 두 선수의 목심을 한번 보십시오. 차이가 많이 나죠. 자, 두 선수 다시 중앙에서 다시 한번 힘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될까요? 자, 조금씩 조금씩 뿔거리가, 자, 뿔거리가 걸리면 일단 제일은 불리합니다. 그 뿔거리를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목맞대기나, 자, 그리고 목을 내주는 경우인데 체중 차이가 있는 선수가 목을 내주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냥 뜨입니다. 자, 다시 한번 뿔거리 자세가 바뀌었죠. 중앙 쪽으로 돌아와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제일. 자, 대단합니다.
자, 밀어봐라, 밀어봐라. 자, 몸을 내주는 갑범 제일이. 자, 여기서 이제 제일이 힘을 쓰면은 체력의 소비가 많이 오겠죠. 자, 울장이 어느 정도가 될까요? 그걸 계산하는 거죠, 제일도. 자, 가쁜 숨을 몰아쉬면서 다시 한번 체력을 비축하고 두 선수가 강한 힘을 한번 더 써볼 겁니다. 자, 딱 목을 기대고 갑범이 일단은 제일이 더 이상 들어오지 못하게, 목을 안고 뜨지 못하게. 착착. 자, 대치기 저거 보세요. 갑범이 일단은 딱 제일을 유도합니다. 목을 주고 들어오니까 반대 방향으로 딱 돌아와서, 자, 일단 뿔거리를 가는데 작전은 좋았는데 이게 성공할까요? 자, 뿔거리를 이제 시작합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영웅물이라고 제가 이 얘기를 합니다. 딱 목을 내주고 밀고 들어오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딱 돌아서 중앙자리 차지하면서 바로 공수가 전환이 됐어요. 대단합니다. 자, 다시 한번 제일이 밀고 들어올까요? 자, 제일은 지금 보세요. 방어죠. 11자. 앞다리가 완전히 11자입니다. 밀리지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딱 버텨서 밀어봐라. 뒷다리는 짧게, 그리고 앞다리는 넓게 벌리고 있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갑범도. 갑범은 그런데 자세가 이제 11자 앞으로 밀고 나가는 자세죠. 살짝 돌아버리는 거예요. 밀면 돌아라. 정석이죠. 자, 두 선수가 엄청난 힘을 쓰면서도 10분 이상 경기를 했다. 이럴 때는 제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아유, 좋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수준 많이 높아졌어요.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 관람할 자격이 있습니다. 자, 10분이 넘었기 때문에 한 번 더 이어 경기합니다. 으야, 창창창창창 가자! 자, 밀어붙이고 머리가 떨어졌을 때 다시 한번 붙는 양선수 밀고 들어가고 살짝 돌아서 중앙자리로 갑범이 다시 왔습니다. 자, 이 중앙자리 고수 진짜 내가 중요하다고 그랬고, 여기에서는 이제 자, 제일도 굉장히 보세요. 완전히 15도로 저거 보세요. 완전히 상체에 힘을 실어서 버티는 제일. 이럴 때 박수 주셔야 돼요. 있는 힘을 다해서 200kg나 더 나가는 갑범의 그 상체를 이용한 밀어붙이기를 지금 제일이 버티고 있고요. 이야, 이 천하의 갑범이 이거 만만치 않습니다. 제일을 상대하라. 11분 20초. 다시 중앙자리로 들어옵니다. 호흡을 가다듬는 두 선수.
자, 약 200kg의 몸무게 차이를 극복하고 지금까지는 제일이 잘 버티고 있다. 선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두 선수의 균형의 추가 어느 시간대 정도면은 이제 차이가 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둥이 들치기야. 자, 목 감기 시도했는데 갑범이 허용하지 않습니다. 차차차! 갑범의 강한 힘을 한번 받아보는 제일. 주거니 받거니 장군 멍군. 자, 2024년 제20회 창녕 전국민속소 힘겨루기 대회 입추의 여지가 없다는 말이 바로 여러분들 모인 자리를 놓고 드리는 말씀 같습니다. 12분 30초. 과연 어떻게 될까요? 소백두에서 1위를 한 제일이 이길까요? 대백두에서 1위를 한 갑범이 이길까요? 이제 관중 여러분께 한번 판단을 구해봅니다. 갑범이 이긴다. 함성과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다. 제일이 이긴다. 함성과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역시 우리 관중들은 일단은 약자의 편에 섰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외관상의 체격상의 약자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선수 다시 어깨를 맞대고, 그리고 우리 관중 여러분, 점심 식사 아까 맛있게 하셨다고 그랬죠? 소화하는 의미에서 한번 저와 함께 가봅시다. 단전에 일단 힘을 꽉 주시고, 배 아래쪽이 단전이 아니라 배꼽 밑에가 단전입니다. 배 아래쪽에 힘을 주면 이제 방구 낍니다. 자, 단전에 힘을 꽉 주시고 함성과 박수 한번 주세요. 좋아요. 야, 밀어붙이는 제일 슬금슬금 물러나는 갑범 만만치 않습니다. 다시 한번 몸을 내주고 밀어봐라. 나는 절대로 뛰지 않는다. 그럴까요? 보겠습니다. 저렇게 1톤이 넘는 선수들이 한 번씩 힘을 모아서 강력하게 저렇게 밀어붙일 때는 정말로 온 힘을 다 쓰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그래도 제일이 선방했다 이렇게 보는데, 자, 과연 이 천하의 갑범을 맞이해서 제일이 대역전승을 하면서 이변을 일으킬지, 아니면 역시 갑범은 갑범이다라는 소리를 들을지. 대회 마지막 날 마지막 경기입니다. 파이널 매치 불파이팅 챔피언십. 관중 여러분, 두 선수에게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우리 관중들도 지금 눈은 경기장 쪽에, 귀는 제 중계소리에 딱 집중하시고 듣는 부분이 한눈에 더 보입니다. 정적이 흐릅니다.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이제 두 선수가 한 번 더 자웅을 겨루게 될 텐데요. 자, 슬금슬금 어깨로 밀어보는 갑범. 저 동작은 반대 방향으로 좀 주둥이를 넣기 위한 동작입니다. 갑범이. 예. 그러니까 이 제일도 그걸 알기 때문에 계속 자, 미는 쪽 반대 방향으로 살살 돌죠. 으야, 자, 누가 밑으로 갈까요? 계속해서 밀어붙이는 갑범. 자, 저것도 이제 굉장히 체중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제일로서는 부담스럽습니다. 계속 상체의 체중을 실어서 갑범의 머리 쪽이 계속 실어서 밀어댑니다. 저것도 전술입니다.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호흡을. 자, 어깨를 다시 주면서 계속 제일의 공격을 유도하는 갑범. 제일도 절대 말려들지 않습니다. 자, 이제 저 어깨가 떨어지면서 일단 어깨가 저거 보세요. 저렇게 되면 이제 주둥이를 서로 누르려고 그러죠. 그러나 다시 뿔거리가 걸립니다. 두 선수의 뿔각이 좋기 때문에 본인들 작전대로는 잘 실행은 되지 않습니다. 자, 뿔거리 들어갑니다. 갑범! 다시 어깨. 자, 다시 한번 몸맞대기. 으야차. 큰 힘을 씁니다. 두 선수. 아이야차. 밀어붙이는 제일, 버티는 갑범. 팽팽합니다. 야, 정말로 창녕대회를 마무리가 아쉬운 두 선수가 관중 여러분들입니다. 아하, 갑범이 먼저 혀를 내나요? 이 사실입니까? 야, 사실 준결승전에서 무진하고 엄청난 힘을 썼거든요, 갑범도. 자, 먼저 혀를 냈습니다. 17분 20초에 냈어요, 혀를. 자, 이복식 아나운서 일단 갑범의 혀 17분 20초 적어놓으시고요. 자, 두 번째 혀를 냅니다. 이 혀를 내는 이유가 아, 이거 내가 졌다 이게 아닙니다. 호흡이 엄청 지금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혀를 내고 호흡 조절을 하는 것이지. 그런데 혀를 내면은 아, 갑범이가 좀 더 많이 지쳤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승패하고는 큰 연관은 없습니다. 혀를 내고 5분 10분 동안 버티면서 역전극을 벌이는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자, 18분 20초. 계속해서 혀를 내고 버티는 갑범. 자, 다시 한번 불고 뿔갈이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왼쪽 어깨를 내는 갑범. 자, 정말로 처절한 경기. 펀치 대결 없이 오직 힘과 기술로 버텨가는 두 선수의 한판 승부. 관중 여러분들에게 이 민속대회가 자, 감동을 주기 진짜 충분하다 생각하시면 두 선수에게 한 번 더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내가 이렇게 힘이 드는데 포기도 하고 싶지만 자, 자존심이고 인생사도 아무리 힘이 들어도 이 황소들의 이 멋진 경기를 보면서 절대 생의 삶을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대단합니다. 자, 네 번째 혀를 내는 갑범이고요. 고개를 계속 저렇게 드는 이유는 자, 뿔과 뿔이 딱 엉켜있기 때문에 절대 밑으로 주지 않겠다. 계속해서 이제 자리 싸움을 하는 거죠. 자, 뿔각의 이치 싸움을 계속 시작하는 양 선수입니다. 대단하죠. 자, 다섯 번째 혀를 내는 갑범이고요. 천하의 갑범이 혀가 먼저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오전 마지막 경기 무진하고의 경기가 힘들었다는 반증입니다. 자, 20분이 됐습니다. 관중 여러분, 함성과 박수 한번 주시고. 자, 저와 한번 같이 할까요? 힘내라 힘 할 때 힘잡아 오른손 드시고, 자, 오른손 드시고 시작! 힘내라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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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헤이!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 경기가 여러분에게 진짜 재미와 감동을 주시기에 충분하다고 생각되시면 한 번 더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최고의 경기, 대회 마지막 파이널 경기, 불파이팅 라스트 경기가, 야, 정말로 멋진 저에게 감동과 그리고 신선한 그런 경기의 입맛을 돋구게 합니다. 대단한 경기. 일곱 번째 혀를 내는 갑범 21분 20초. 으야차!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제일. 끝까지 과연 갑범이 혀를 내고도 17분 20초에 혀를 냈기 때문에, 자, 지금 4분 정도 버텼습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여덟 번째 혀를 내는 갑범입니다. 이 혀를 한 15분, 바로 이 지역 창녕의 이동우주님의 야청이 혀를 내고 대역전승을 기록한 이 경우가 15분 36초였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오늘은 혀를 낸 선수가 이길까요? 아니면 아직까지는 혀를 내지 않은 선수가 이길까요? 그야말로 긴장되고 아무도 승부는 예측할 수 없어요. 갑범이 혀는 나왔다고 그러지만 근성이 매우 강한 선수이고, 자, 그나저나 이 제일 참 체력 운동 많이 해요. 22분 15초 계속해서 어깨로 밀어붙이는 갑범이고요. 자, 제일도 과연 한 번에 떠낼 수 있을까 보겠습니다. 자기보다 200kg이 무거운 선수를 과연 목을 감아서 떠낼 수 있는 힘이 남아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보겠습니다. 버티는 자가 이길까요? 아니면 한 번에, 단 한 번의 기회를 잡아서 결국은 갑범을 떠낼까요? 대이변이 일어나냐? 아니면은 자, 갑범이 우승 확률이 높았으니까 이길 자가 이겼다, 이렇게 될 것인가 보겠습니다. 대단한 경기입니다. 관중 여러분, 두 선수에게 아낌없는 응원의 박수 한번 더 주시기 바랍니다. 치열하게, 그리고 근성으로 두 선수가 이제 힘은 어느 정도 다 됐을 거예요. 그런데 뭘로 버티느냐? 이제 근성으로 버팁니다. 승부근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울장 근처에서 이제 갑범도 울장 쪽으로 싹 일단 자세를 돌았는데 과연 제일이 떠낼 수 있을까요? 보겠습니다. 하하.
자, 계속해서 혀를 내면서 시호를 하는 갑범이고요. 자, 밀고 들어옵니다. 자, 밀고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서고 있는 제일. 24분 20초.
와, 얘네들 진짜 오래 한다.
대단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진짜 잘 오셨어요. 이런 멋진 감동적인 경기를 볼 수 있다는 것, 이거 1년에 한두 번 나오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혀를 내고 버티는 갑범, 계속해서 힘듭니다. 자, 마지막 고지를 향해서, 정상을 향해서 두 선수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슬금슬금 밀고 들어오는 갑범이고요. 과연 체력을 회복해서 다시 한번 힘을 낼지 보겠습니다. 자, 제일도 지치기는 마찬가지. 계속해서 슬금슬금 갑범이 한번 밀어봅니다. 상대방 힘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지. 자, 저렇게 이제 간을 본다고 그러죠. 테스트를 한번. 자, 마지막 제일 힘을 쓸까요? 제일도 힘이 아직은 다 된 듯 떠내지 못하고 있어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두 선수의 경기 향방. 제가 두 번 물어보는 것도 중계 11년 만에 처음입니다. 자, 관중 여러분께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자, 제일이 이긴다. 함성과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다, 갑범이 이긴다. 함성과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바뀌었네요. 또 바뀌었어요. 갑범이 이제 혀를 내니까 좀 짠하다 이거죠. 예. 대한민국은 역시 동정심이 많은 나라입니다. 약자 편이죠. 자, 26분 11초. 12번의 혀를 지금 낸 것 같은데요. 자, 다시 한번 밀어붙입니다. 종전 기록은 19번입니다. 혀를 내고 버틴 경기. 이기지는 못했어요. 야천에. 자, 다시 한번 울장 근처에서 마치 누가 뒤에서 보면 사이라도 좋듯이 어깨 동무하고 걸어가는 것 같죠. 두 선수에게 한 번 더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하고 운동장을 한 바퀴 돌아도 괜찮다. 누가 뭐라고 할 사람 없다.
자, 이 제일도 이제 20초만 지나면 혀를 내고 갑범이 지금 10분을 버티게 되는 건데요. 대단합니다. 자, 밀어제끼는 갑범 슬금슬금 밀어냅니다. 자, 그래도 내가 체중이 너보다는 200여 킬로 더 나가는데 질수야 했나? 관중들 그쪽을 딱 째려보면서 박수 치지 마이소 너무 힘듭니다. 그래도 박수를 주셔야 됩니다. 대단합니다. 근성의 사나이 갑범, 갑두의 이세계.
아우, 씨.
대단합니다. 그야말로 끈기와 집념, 승부근성 모든 것을 이 한판의 경기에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밀어붙이는 제일. 자, 누가 더 다시 한번 조금 더 체력을 회복했을까요? 두 선수가 머리를 맞대고, 자, 다리도 이제 좀 많이 느려졌죠. 그만큼 으야 차차차차 28분 25초. 관중 여러분 대일입니다.